나 역캠 옷이 왔거든? 근데 역캠을 할 때 리액션을 해야 되잖아. 근데 내가 어제 상상 더하기를 다 연습을 해놨단 말이야? 또 다른 거 뭐 할 거 두세 개 없나? 응, 쉬어. 아, 방탄춤을 어떻게 춰? 야, 선비 언니도 방탄춤 춘 거 있잖아. 너무 귀엽다. <laughs> 와, 진짜 너무 귀엽다.
아.
하위, 하위.
하위. 야, 땡지 영상 공부해봤어?
네.
아, 이거 다 잘해, 8명.
포탄을 탈 때 A키를 눌러야 낙사하지 않고.
아, 이거 좀 짤막하게 그 정리해둔 그거 글 없나?
걔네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빡세긴 할게. 그래도 우리 나 오늘 6시 전에 깰 것 같아.
포기하진 않을 거죠? 오늘 배구도 졌는데.
그치, 나 TFT 국가대표팀 감독으로서 포기할 수 없긴 해.
<laughs> 오빠 TFT 국가대표 다 감독이에요?
어, 나 대한민국 팀 감독인데?
거짓말.
아, 나 진짜 다 걸고 진짜야. 나 국가대표팀 감독이야. 나 챌린저 출신이야. 미안한데.
오빠 나 진짜 몰랐는데 오빠 지금까지 그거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?
진짜로?
나 진짜야.
오빠 근데 왜 로아해요?
왜 로아? 야, 너는 왜 로아하냐?
<laughs>
땡지피셜 게임 좋아하는 아저씨인 줄 알았다. 어, 진짜야?
아이, 무슨 소리예요 오빠. 뭔 아저씨. 아이, 뭐래.
야, 선출이야 나.
약간 타요 오빠 약간 얼굴 약간 제가 오빠 그 동안이라 있잖아요. 약간 오빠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오빠 되게 미운 8살 같이 생기셨어요. <laughs>
나 각성기 박아버렸어.
사스케!
사스케!
<laughs> 개심 육성이었다 방금.
미국
나이스.
나이스!
땡지 뭐야?
아.
근데 땡지 이걸 줘?
역시 롤만 못해.
땡지 뭐야, 땡지 뭐야.
땡지 노래도 잘하고 카운터도 잘 치고 못하는 게 뭐야 도대체. 아니, 어떻게 롤만 못해?
오빠 무슨 소리예요?
빨강 왼쪽, 빨강 왼쪽이에요.
아, 나 씨 이거 맞아가지고 쏘리.
다시 할 거면 빨리 다시 하는 거 추천.
아니야, 어차피 이스라 많아요. 어차피 카운터 칠 것도 없어.
좋습니다.
아, 뭐야, 루밍 아니네?
나이스.
나이스!
보시고 이거 배틀 아이템.
가집시다.
자, 땡지 나와, 땡지 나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땡지야, 왜 이렇게 급하냐, 땡지야.
아, 저요?
땡지 지금 남자친구 기다리는 중이라 빨리 깨.
아, 뭐. <laughs>
아, 남자친구 기다리고 있는 거야?
그래. 했어.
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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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무력, 무력, 무력.
아, 안 된다. 아니, 무력이.
안 돼.
아, 이거 내가 땡지 도와주다가 무력을 못 넣었어.
아니, 뭐해. 아니야, 땡지야, 너 왜 거기 뭐 하는 거야?
땡지 방금 그 위치로 가면 돼?
확인요.
그래, 위치로 가야.
뭔지 알겠다고. 알겠다고 마독종아.
아우.
아, 씨발 못 피해 이거.
아, 땅 따먹기 개오바다.
와,
에이, 족같이 패턴 또 쓰네 이거를. 게임 더럽게 한다.
인정. <laughs> 최고의 극찬이다.
마름모는 흩어져야 돼. 흩어져, 흩어져.
흩어지라고?
나이스, 전원 생존.
땡지 죽였어.
나 죽었.
땡지 붙어 있어가지고.
땡지가 누군데?
<laughs> 오빠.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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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안으로.
야, 초가 너
나이스.
와, 대박.
두 번을 누워놓게 저 새끼는.
아, 이제부터가 진짜야.
이거보다 더 똑같아?
아, 이 새끼 악마야. 이거 악마가 만들었어 이거.
이거 영상은 봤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?
좋아요. 아.
와, 땡지야.
아, 조찌야.
아니 땡지야.
아, 잠깐 이것도 죽네. 잠깐만. 아, 쏘리 쏘리 미안 미안.
아, 나 심포 다 썼네.
와, 씨발. 선생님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
카운터야, 카운터야.
와, 잠깐만. 힐 안 되나? 힐 안 되나? 아, 죽었어.
아 제발.
아직 다뻔히 풀피다. 할만하다. <laughs> 다뻔히 풀피다.
아 제발 나 미칠 것 같아 제발.
<laughs> 나도. 아, 타요오빠 제발.
아 제발.
타요오빠 제발.
와.
아, 제발.
와, 진짜.
두 줄.
두 줄 다뻔히 할 수 있어. 다뻔히 할 수 있어.
주제는
완전.
두두단다. 두두단다. 돈가스.
제발.
돈가스 제발. 돈가스. 나이스.
와. 아니야 이게?
여러분, 그래도 4시간 만에 깨긴 깼네요. 아, 왜, 아, 뭐래? 아, 나 근데 마지막에 안 누울 수 있었는데 존나 갑자기 데미지 다다다닥 들어와가지고 누웠어. 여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만할래.